네, 안녕하십니까. 양식연구과 김형수입니다. 지금부터 스마트 양식 산업화 확산을 위한 노르웨이 양식 산업 기술 파악 및 그 아쿠아노르 2025 참석에 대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일정은 그 왼쪽에 보이는 연어 양식 기업 레로이 방문과 아쿠아노르 2025 참석, 그리고 한노 세미나에서 논의된 내용을 중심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추진 배경입니다. 우리 원에서 <clears throat> 발간한 2024년 기후변화 보고서에 따르면 최근 지구 평균 기온은 약 0.7도 정도 상승했지만 우리나라는 무려 이제 1.44도 정도 올라갔다고 되어 있습니다. 또한 그 여름철의 고수온 피해나 질병 확산, 그리고 양식장의 이런 생산성 저하 문제가 점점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또한 그 어가 인구가 20년 전에 비해서 약 57% 정도가 감소했고, 그리고 지금 어촌 고령 인구 비율도 약 3배 이상 증가하고 있어서 외국인 노동자의 의존율이 매우 심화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따라서 ICT와 그 친환경 기술을 결합한 스마트 양식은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 과제가 되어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국외 출장 그 대상국인 노르웨이는 이러한 변화 속에서도 잘 아시는 것처럼 대서양 연어 세계 최대 생산국의 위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 2023년도를 보시면 생산량이 약 167만 톤이고 이 중에 120만 톤을 수출을 했습니다. 이는 세계 시장의 약 50% 정도를 차지할 만큼 매우 큰 비중이고, 연어 사업은 현재 그 노르웨이 국가 수출 경제를 떠받치고 있는 그 핵심 산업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도 사실 이러한 기술과 정책 등을 참고할 만한 그 양식 선도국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나 그 노르웨이에서는 이제 2년마다 개최되는 이 아쿠아노르가 세계 최대 규모의 수산 양식 전문 박람회로서 최신의 기술 동향을 한자리에서 파악할 수 있는 매우 의미 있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노르웨이 출장 개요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번 출장은 그냥 단순하게 그 전시회 참관을 넘어서서 그 양식 산업의 기술 동향을 파악하고 그리고 국제협력 기회를 마련하여 우리나라 스마트 양식 연구 방향을 좀 점검할 수 있는 기회를 삼고자 진행하였습니다. 출장은 그 사료연구센터 민병화 센터장과 제가 8월 18일부터 8월 23일까지 4박 6일 일정으로 노르웨이 트론헤임에 다녀왔습니다.
스마트 양식의 기술 개발의 동향을 잠깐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계 스마트 양식 산업은 빠른 속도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2016년도에 이제 13조 원 정도이던 시장 규모가 2030년에는 137조 원 정도의 규모로 연평균 18% 정도씩 성장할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되고 있고요. 특히 이제 해외 주요 양식 선진국들은 이런 단순한 그 양식 규모의 성장이 아니라 산업 전반의 첨단 기술을 접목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 양식 그 관련 기업들은 어류 측정 시스템이나 또 스마트 센서, 뭐 비디오 장비 등 이러한 ICT 기술과 빅데이터 기반의 생육 그 환경 최적화 시스템을 개발해서 스마트 양식 이 기자재 시장을 점점점 키우고 확대해 나가고 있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본 출장에서 그 확인된 그 주요 성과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레로이 양식장을 방문하였는데요. 그 레로이 양식장은 노르웨이에서도 연어 생산량이 3에서 5위 정도 되는 매우 큰 기업입니다. 특히나 첨단 기술을 적용하고 있는 사례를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그 레로리는 그 해상 가두리 그리고 육상 양식장, 또 가공 공장을 모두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해상 가두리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직접 배를 타고 이동해서 가두리 위에까지도 올라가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특히나 그 바다 그 무리 문제 때문에 대서양 연어도 폐사가 많이 발생한다고 하였고, smolt 단계에서 면역을 높이기 위해서 백신을 투여하는 노력을 이제 기울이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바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노르웨이의 많은 노력들이 있다는 것을 좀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특히 이제 사료의 경우에는 그 파이프라인을 이용해서 이제 바지선에서 공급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엑스박스 그 컨트롤러가 있어서 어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또 조절하고 어류의 그 반응이 없을 경우에는 이제 자동으로 먹이 공급이 중단되는 시스템으로 운영되고 있었습니다. 네, 두 번째로 그 육상 양식장을 보면은
해주는데요.
소리는 좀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smolt 단계 연어를 양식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초기 연어 생장의 최적 수온이 12도를 유지하고 또 인공 조명으로 자연환경과 유사한 그 상태를 조절해주고 있었습니다. 그 RAS 방식으로 사육을 하고 있었고 95% 사육수는 재순환하고 5% 정도만 추가하는 좀 폐쇄식의 완전한 RAS 형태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 과거에는 이제 100g 연어를 주로 이제 가두리로 이동했다고 하는데 현재는 이제 이런 무리 문제가 있기 때문에 300에서 500g까지도 양성한 후에 백신 접종해서 이동한다고 하였습니다. 사실 가장 좀 인상적이었던 부분은
됩니다.
이 가공 공장이었습니다. 모든 작업이 자동으로 이루어지고 있었고, 그 부산물도 뭐 의약품이나 또 뭐 이렇게 사료 등으로 만들 수 있도록 활용되고 있었습니다. 특히 이제 판매하려고 하는 이 연어들은 가두리에서 이제 활어 상태로 공장으로 이동 후에 그 피시 펌프를 이용해서 공장 내부로 이동이 되었고, 모든 공정은 센서와 그리고 계측 장치를 이용해서 그 자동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부분이 그 매우 좀 인상적이었습니다. 특히나 이제 공장 근로자의 대부분이 청소 인력인 만큼 그 위생관리에 매우 철저했고, 그 어류 복지에 대해서도 매우 신경 쓰고 있는 부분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그 아쿠아노르를 방문한 그 주요 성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쿠아노르 그 2025, 2025는 양식 기자재, 그 다음에 운영 플랫폼 등 첨단 기술 그 현황을 좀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아쿠아노르 2025는 그 재활용, 그 다음에 동물 복지, 그 효율성이라고 하는 이제 키워드를 기조로 하고 있었습니다. 25,000명 정도가 방문하는 매우 큰 행사였고, 특히나 이제 혁신상을 수상한 부분이 있었는데, 이 부분에서 이제 AI 기술하고 그다음에 의료용 초음파 기술을 결합한 그 어류 성별 자동 분류 시스템을 개발한 곳에 그 수상이 돌아갔습니다. 또한 이번에 이제 아쿠아노르에서 주요한 성과 중에 하나가 나타났던 게 그 일본에 지금 현재 신규로 대서양 연어 육상 수조식 그 시설을 건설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이제 계약을 체결하였고, 앞으로도 우리나라도 좀 이러한 육상 NAS 관련돼서 지속적으로 좀 연구가 필요하겠다라는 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다음으로 그 아쿠아노르에서 이제 소개되었던 주요 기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크바 그룹은 이제 잘 아시는 것처럼 그 수산 양식업 업계에서 최대 규모의 그 통합 솔루션을 제공하는 그 글로벌 기업입니다. 여기서 이제 최초로 그 아프리카에도 이런 해상 연어 양식을 건설하고 있다고 하여서 사실 좀 매우 깜짝 놀라기도 했었고요. 그리고 보시는 그 영상을 보시면은 그 바다 그 무리 때문에 이제 침하식 해상 가두리 수조에 대해서 이렇게 그림으로서 네, 보여주고 있는 모습도 확인이 되었습니다. 특히나 이제 해상 가두리의 경우에는 그물을 청소하는 부분이 매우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오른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ROV를 만들어서 그물을 청소하는 네, 그러한 장치에 대해서도 소개하고 있었습니다. 좀 놀랄 만한 거는 이렇게 해상 가두리와 관련된 많은 장비들 그리고 기술들이 소개되고 있었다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그 이제 발한란을 이제 품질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장비를 소개한 마스콘이라는 기업이었습니다. 여기는 이제 기기를 제작하는 좀 선도 기업으로서 이렇게 알이 통과하면서 그 사진을 촬영함으로 인해서 이 알들의 발달 속도나 크기라든지 전체적인 걸 확인하면서 품질을 체크해주는 기술을 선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은 이제 MMC라고 하는 이제 가공 전문 기업입니다. 우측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대서양 연어 가공을 주로 하는 기업으로서 여기서는 어류 핸들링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었고 또 수처리 기술에 대한 소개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좀 더 또 이제 왼쪽 아래에서부터 보시면은 그 해상 가두리의 그물에다 이제 산소 발생기를 이용해서 산소를 공급하는 시스템, 그리고 영상을 통해서 백신을 주사할 수 있게끔 크기나 주사할 위치를 정확히 체크해서 접종을 하는 그 어류 백신 자동 접종기, 그리고 오른쪽 끝에 보시면은 이제 수중에서 그 육상 RAS 시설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물속에 수조 안에 직접 사료를 공급해서 어류들이 먹을 수 있게끔 만드는 그런 장치에 대해서 다양한 기술들이 소개가 되었습니다. 네, 세 번째로는 이제 한로 수산 양식 기술 세미나에 참석했습니다. 아쿠아도르 2025 기간 동안에 그 트론헤임에서 열리게 되어 있어서 인적 네트워크 구축이나 기술 교류 기반을 마련하기 위해서 참석하였습니다. 한국 세션에서는 이제 RAS 기반 넙치 스마트 양식에 대해서 넙치 생존율 2배 향상하거나 출하 시기를 단축시키는 내용을 발표하였고, 또 데이터 기반의 예측 분석을 통해서 지능형 스마트 양식 기술에 대한 플랫폼도 소개하는 자리가 있었습니다. 또 참치 부산물을 활용하는 기술과 연구에 대한 소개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노르웨이에서는 그 부산물을 이제 만들지 않는 그런 부산물 제로 기반 양식 기술 개발 현황에 대해서 발표가 있었는데, 퓨어 썰몬에서는 이제 첨단 대형 RAS 솔루션에 대해서 기술 소개가 있었고, 옵티라스에서도 RAS에서의 물 순환이나 수질 관리 기술에 대한 소개가 있었습니다. 또 살스네스 필터에서는 그 수처리 장치 그리고 미세 여과 슬러지 기술을 활용해서 이 입자 파쇄가 최소화되어서 이제 수질이 안정화할 수 있는 드럼 필터 같은 그런 기술에 대한 소개들이 있었습니다. 이번 출장을 계기로 사실 이 부분과 이 다음 부분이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요. 스마트 양식 기술 개발 방향에 대해서 나름 좀 고민해보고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먼저 우리 원에서도 그 육상 수조나 그다음에 해상 가두리에서 다양한 요소 기술들을 개발한 바가 있습니다. 지금 왼쪽과 오른쪽에 여러 동영상들이 이렇게 작동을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기술들을 통해서 아직까지는 이게 현장에 산업화가 되지는 못한 상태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먹이 활성과 관련되는 뭐 사료 자동 공급이라든지 아니면 어류 크기를 측정하는 기술이나 어류 선별, 또 뭐 스마트 수차, 양식장 관리 로봇, 그리고 양식인이라고 하는 저희가 통합 솔루션도 개발한 바 있습니다. 특히나 내년부터 이제 스마트 수산업 응용기술 국산화 및 실증 연구라는 신규 과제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이에 이제 기존 개발된 이런 요소 기술들을 현장에 산업화할 수 있도록 고도화해 나가야 될 것으로 보이며, 동시에 이번 출장에서 이제 확인했던 그런 좀 다양한 기술들 가운데 국산화가 가능한 기술들의 우선순위를 좀 정해서 기술 개발을 하는 데 있어서 좀 검토를 해보면 좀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특히나 이제 해상 가두리 내에 이제 산소 아까 공급했던 그런 기술이나 또 침하식 해상 가두리, 또 가두리 청소 로봇 같은 경우에는 현재 저희가 가지고 있지 않는 기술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번 신규 과제를 하면서 기술 개발에 대한 접근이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본 국외 출장에서 제가 좀 느낀 이제 시사점을 세 가지로 좀 요약해 봤습니다. 첫 번째로는 그 육상 RAS 기술 개발입니다. 현재 저희도 시험연구 사업을 추진하고 있지만 이번 노르웨이에 가면서도 분명하게 느낀 건 AI와 결합해서 이런 기자재와 소프트웨어를 활용한 이러한 양식 기술 개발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많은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부분이 많이 느끼게 되어서 한국형 이런 스마트 양식 같은 기술 개발이 꾸준히 이어져야 될 것으로 좀 생각이 되었습니다. 또한 그 노르웨이의 경우에는 그 데이터 공유가 곧 이익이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 생태계 기반이 좀 마련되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까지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경험들을 남에게 잘 알려주지 않으려고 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데이터를 어떻게 하면 공유하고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계속적인 좀 고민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노르웨이에서는 매우 좋은 직장에 있는 분들도 그만두고 양식장으로 온다고도 합니다. 네, 그만큼 이제 고학년이나 이제 또 청년 근로자 중심의 이런 자동화 기술 그리고 그런 복지들이 잘 마련되어 있기 때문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양식 기술을 가지는 전문 청년들 또 핵심 인재들이 많이 유입될 수 있는 그러한 인력도 계속 개발에 양성해 나가야 될 필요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